건보 걸림. 건보 걸림.
어, 절로 가야 돼, 그러면
하려고 뭐.
이 똥차 빠져 앞에 가겠는데.
그 새치기 설득하려고 그 영감님 그.
오, 오, 자, 탈락.
두 번의 기회는 없다.
오, 저.
여기 올라가는 말이야.
예.
오, 올라가면.
공 가겠는데?
이건 가겠다.
오, 안 뒤집힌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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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, 공 가겠다.
우와.
오, 오, 야, 오, 씨.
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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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와.
오,
야, 펄.
안 돼, 스파이더.
지금 좀 먼저 더 먹어가나?
많이 쉬었거든. 그렇게 체력 보강을 했는가 보다.
오, 오.
오, 스파이더.
여기 올라가야 돼.
여기로 와야 돼, 형님. 이쪽.
거기는 못 가는데.
아야, 형님 왔, 왔어.
할 수 있어.
곰 왔어.
그래.
고문 가겠지.
공이 휠베가 길다.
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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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된다.
휠베가 길다.
된다, 된다.
안 된다.
된다.
어, 된다, 된다.
뒤비진다.
어, 됐다, 걸렸다, 걸렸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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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
뒤비질 수밖에 없다. 어,
된다. 오.
됐다.
된다.
이러,
뒤비질 수밖에
된다.
이러면
된다.
없다.
곰 하위 호환인데.
아, 요래 싹 가만히 있으면 요래 싹 안 떨어지고 뒤로 싹 넘어가네.
저 곰 타고 있네.
앞에 떨어져야지.
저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바퀴가 싹 안 떨어지나?
앞에 내려와.
<laughs>
내려와.
안 된다.
어, 어, 그, 어, 됐다, 저거
이쪽으로 가야 뭔가.
된다.
걸렸다, 됐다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어쨌든.
오케이, 빨리 된다, 된다.
어쨌든 안 된다. 어쨌든 안 된다.
형님, 줄 많이 섰다, 지금. 빨리 가야 된다. 비비시든지, 올라가든지.
어쨌든 안 된다.
야, 촬영 분량을 위해서
어,
어,
비비죠?
됐다, 됐다.
어, 이 정도면 성, 성공해줄게요.
땡기고.
안 되면.
점점 옆으로
검이 옆,
근데 옆으로 가네,
가네.
그, 검이 옆으로 안 가던데?
차가.
점점, 점점 쉬운,
<laughs>
어.
점점 쉬운 코스로 가네.
<laughs> 결국엔 일로 오네.
내가 갈라 걷는 게 아니고 지가 지가 옆으로 자꾸 가고 있다.
<laughs>
개걸음 하네, 개걸음. 결국은 일로 가네.
이거, 야, 이,
인공지능이 알아서 가네, 그냥 지가.
출발은 여기서 했는데. <laughs>
인공지능이네.
어, 알아서 자기가 티아리.
아, 그렇게 해야지, 요 왔대, 한대.
저 차도 뭔가 묵직하다 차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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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.
아, 이거는
되면 안 되지.
앞으로 가.
되면
내 차도 갖고.
될 수가 없다.
타이어가, 아, 타이어 탓이네. 타이어 좋네.
티알이로 될 수가 없다, 이게. 어, 어, 저거, 가다, 가다,
됐는데?
오,
안 돼! 아, 안 되지! 안 되지!
아, 안 잡았어야지.
아, 영상!
그걸 잡으면 어떡해요?
아, 찍고 있었는데.
와, 영상 한번 나올 뻔했는데.
아, 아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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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비.
아, 어, 어, 이쪽, 어, 어, 이쪽, 어, 어, 이쪽, 찍었어, 찍었어.
야, 이거 진짜 대박인데.
찍었어, 찍었어.
아, 본능적으로 손이 나갔어요.
찍었어, 됐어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큰 그림을 놓쳤다. 큰
됐어, 됐어.
야, 진짜 큰 그림인데, 이거.
그림을.
어,
아, 곤란하지 이거.
나 여기 이 차 잡아줘야 돼.
어, 그래. 어, 왜?
자, 이제
한번, 한번 잡아줬다고.
어.
너무 받았잖아.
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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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씩. 오.
무섭네.
어. 오, 가면서, 어이구, 옆에 딱 해야지.
아이고 놓치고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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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.
그 액션이 필요한데 아주.
해 떴다. 좋아. 아, 아깝네.
아하.
까비. 네. <laughs> 왼쪽 거 드디어 견적인가요?
어허. 아니, 핀 나갔다, 핀 나갔다.
핀? 핀 아닌 것 같은데?
핀 나갔다, 핀.
아니, 이게 못 가네.
자, 이제 가면 되나? <laughs> 이렇게.
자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아, 이제 올라가야겠다. 내 차 어디 있지?
자, 갑니다. 이제.
어, 간다, 간다. 아, 에, 별거 그렇지. 어, 좋아. 계속 밀고 있어. 좋아. 어. 비켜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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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안 돼. 구르자.
그렇지, 비켜라.
구르자. 어, 좋아. 이 포즈, 이, 이, 인성 좋았어.
아, 아파.
인성 좋았어.
아파.
올라와, 빨리 찍어, 빨리.
암살!
어.
기다렸다. 야, 대형 암살 기다렸다.
어.
Oh my god, oh my god.
어, 이, 이 차 저쪽으로 가야 되나?
그래서 제 시간 내다, 이제.
안 된다.
Oh my god.
와. 오, 오, 오늘 좀 단단한데?
어이구, 형님 불 많이 남았네, 오늘. 땡큐 나겠네.
뭐 그만이 감긴다. 에헤. 어, 뭐가 빠졌나?
어?
맞아.
이해가 아무도 안 샀네?
오.
야.
힘을 잘못 맞췄나?
뭐가 뭐가 뭐 안 봤다.
우당탕.
버려!
어, 더 굴러가요.
뭘 굴러가요?
오.
헐렁.
오, 아, 아,
어!
어, 예, 어, 야, 나 살았다.
좋아.
박아, 죽여.
어, 엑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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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엑셀!
괜찮아, 안 될까?
됐어.
오.
올라간다잉.
오, 타고, 야, 끌고 가나? 야, 끌고 가면 대박인데.
어, 좋아.
아씨, 앞에 저거 방향을 이렇게.
불 때문에 저 안 빠진다. <laughs> 누가 쳐줘야 된다.
됐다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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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그래.
안 돼!
자, 살려줘. 오, 좋아.
일단 가는 모양이네요. 복장 당하네 다들.
그렇지, thank you.
개파이네. 좋아, 좋아. 박아.
여기서 비비고 놀자. 형님.
<laughs> 아, 까비.
아, 재밌네.
오, 어, 좋아, 좋아. 자, 박아.
예?
자, 피주기.
어디 저 삼십, 삼십, 잠깐만. 가자, 그러면 이제.
<laughs> 야, 씨.
이제 난 다리 있다. 가자!
어.
우리가 항상 가는 그런 전문데.
아.
어, 빠지는 건가?
배우 보인다. 아무도 몰라.
어, 어, 그렇지.
빨리 가시는 줄 알고 한데.
어, 오, 살려줘, 난.
아니, 진짜 못 나오네. 바로네.
오케이.
아, 저 빠지노.
어우.
아싸, 봤지? 한 파트.
아, 이게 잡기?
아싸.
피킬.
야, 이거 망치 버리고 망 겁나 튼튼하네.
야는 뭐하냐?
어우, 씨.
손맛 잘 보네. 또도 못 나오네.
지옥이네. 알씨 지옥이네. <laughs> 어, 어, 죽었다.
어, 아, 자, 에, 손대기 없어, 어, 둘 다.
에리를 지킬게요.
나 또 가야 되네 이제. 오.
자, 한번 보자.
<laughs> 어, 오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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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굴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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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라.
절대, 절대 됐어. 아. 아야, 아야.
이건 꼭 취해야지.
이렇게 없는데 가만히 안 보여.
정신이 너무 강한 것 같은데.
어, 좋아.
같지 않아?
맨날 넘어갔습니다.
뭐야?
아니야.
오호.
오.
봐봐, 길 잡았잖아. 길 찾았어. 그럼 끝났어. 오, 된다, 된다.
왜 끝나?
어,
왜 끝나?
아!
어.
우리 일정 좀 없지 않아?
야, 일자. 오. 다, 다 가는 거였어.
옳지, 옳지.
아, 가는 거네. 에이, 뭐.
하하.
그냥 나무가 있어 뭐해서 봤지 뭐.
야, 어, 다 못 갔으면 어, 팔고 있었는데.
뭐가, 뭐가 같은데?
그 차 모를 것 같은데.
이 차 안 될,
이 차 모를 것 같은데.
못 가네.
이 차 안 될 것 같은데.
뭔가 모를 것 같은데. 자, 준덕씨 뒤로.
가는 게, 다 가는 게 아니네.
자, 뒤로. <laughs>
다 가는 게
뒤로.
가자.
어디 갔노? 해주고. 그렇지.
어, 어, 좋아.
아, 밟으면 안 돼.
어, 어, 어.
옆으로 툭 쳐. 그렇지.
같이.
자, 동편지 합니까?
같이
어?
그냥 혼자 혼자 가네.
동차.
어차피 안 되네.
아, 이씨.
어, 오.
야.
손흥민 씨 적어놓은 거 보니까 동생이 생각하고.
그러니까 그냥
동생이 만나라고.
그러니까 이제 그 거의 그래서 그냥
그래서 기회를
이거야, 안 붙어요. 아, 이제.
근데 뭐 예쁘 거의 막 뭐 진짜 못 간다. 아.
똑같은 거라, 뭐.
오, 다시 때 폭주를 해야 되는데.
이게 오히려 정품에 가깝죠, 그죠? 원래 같은.
빨리 가자.
많다, 이제.
꼴찌네.
아니, 제일 점잖한.
아, 가지 그게 뭐, 뭐,
나는 결국 어디야?
뭐야, 이거. 후비 더 줘야 되네. 근데 전화 씨가, 아씨, 목발 좀 올라갈라나. 쉽게 올라간다, 이거.
야.
오, 오, 발 준비로.
어, 손발이네.
오, 오, 목발, 목발 짚고 쉽게 올라가 본데.
발 세 개라도 잘 가네요.
야, 니 목발 좀 하니까 니 와이프한테.
서브도.
속도 좋다.
요즘 예뻐야지.
어, 안 돼, 안 돼.
근데 영생대는 좀 하고 안 하면
달려. 박아, 박아! 박아줘. <laughs> 오, 오, 좋아. 어, 좋았어.
야, 잠깐만 구르다니.
밀어붙여. 때려.
왜 또 뺐는데 또 따라오노?
저 뒤로 빼세요. 어, 어.
이게 몸이 빨리.
그만 보여줘요.
에?
많이 좀 세워주지, 형님. 디스크 하는데.
오, 오, 씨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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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다.
<laughs> 아, 저거 봐봐. 저거 봐봐.
오, 씨, 아, 씨.
횡다 좋아, 횡다 좋아.
어, 내 왼다. 씨, 또 찍어도, 또 순접해야 돼.
뜯, 뜯어버려, 뜯어버려.
어,
뜯어.
뜯어버려.
뜯어버려, 뜯어버려. 어차피 그 의미 없어, 이제.
어.
자, 보고. 갑시다.
그렇지, 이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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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야!
그래, 야, 봐라. 지가 넘어져도 봐라. 피하잖아, 지가. 좋아.
아, 그렇죠. 이런 정신 아닙니까?
발로 또 넘어간대.
이런 정신 필요해. 어, 갔다. 갔다. 아, 비켜야 되는데.
비키세요, 비키세요.
선택이 없게.
발대면 되잖아.
어, 진짜. 발 대면 되잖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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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굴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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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고.
아, 그래, 아, 아,
비키고, 비키고. 자, 비켜주고. 비켜주고, 어, 어.
오, 간다. 어, 형주다.
<laughs> 저 뭐야, 저거.
어, 요, 오, 오.
<laughs> 오, 후신내.
어, 걸렸다, 걸렸다.
어, 대박인데.
손 때문에 캠프 사야 되는데.
오, 오.
차가 뺄 수가 없다. 발은 대면 되잖아. 발 대 있지 뭐.
가자.
바로 차면 된다.
오씨, 꼈다.
아, 오, 오.
됐다.
사람.
고고고고, 이거 누구 이거.
오!
어, 어.
우와, 이거.
호호호호.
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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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야.
야.
찍었다.
야, 씨, 나무 아깝다.
찍었다, 찍었다.
아, 아깝네.
아, 아까비.
와, 나무 오.
박아, 박아, 박아. 박아, 박아, 박아. 박아.
큰 불을 쳐줘야 되는데. <laughs> 옆방 한 개
가는데.
안 돼야.
어! 어, 어, 나는 게 아니다. 난 빠지는 게 아니다.
네가 괜찮지.
안 하는 게 아니다.
이 올려 기사.
빠지는. 오, 레스큐 드라이버. 레스큐 드라이버. 오, 느낌 있는데요. 새끼 치고 어, 좀 이상한 소리 이상하다.
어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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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차에 빠질라 간다.
그럴 것 같은데?
오.
엄청 보내줘.
야,
형님 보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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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겠어. 검사기 한번 해봐봐라. 한 백 년 안 나오겠네.
야, 맞나?
아까 그 사진아. 이 조금, 조금.
사람이 변한다.
사람이, 사람이 개선되면 안 되지. 그렇지.
아, 깜짝이야. 아,
어, 그래. 어? 야, 윌리 이제 죽었다. 어, 어디? 윌리 죽으면 안 되는데. 윌리 <laughs> 사망.
어, 야, 야, 야. 다시 태우면 됩니다. 왜?
야, 이 세월 다 하나. 아, 십 년째 찍고 있어.
상당히 힘드네.